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
오늘은 제가 탄수화물 로딩을 이제 할 예정이에요. 그래서 아침에, 그러니까 오늘은 운동을 한 번만 진행을 할 거거든요. 그래서 아침에 오늘 원래 해야 되는 근육 운동, 등 운동을 진행, 본 운동처럼, 그러니까 본 운동을 한번 아침 공복에 진행을 할 거예요. 할 거고, 그리고 나서 이제 2시간씩 이제 걸쳐서 제가 탄수화물 로딩을 좀 할 거거든요. 탄수화물 로딩을 하는 이유는 이제 근육 속에 글리코겐이라고 하는 이제 탄수화물들이 이제 저장이 되어 있어요. 근데 그것들이 이제 있어야 몸을 조금 더 이제 이런 볼륨감을 일으킬 수가 있고 이제 힘을 낼 수가 있는데, 제가 이제 체중만 지금 계속 빠지고 근육도 같이 너무 많이 빠져서 이제 그런 로딩을 한번 진행을 하는 거예요. 하는 거고, 이제 물 마시고, 이거는 L-카르니틴. <laughs> 맨날 맨날 이름이 헷갈려. 먹겠습니다. 그리고 요즘에 최근 들어 제가 언급을 참 많이 안 했는데, 저는 항상 운동할 때 이렇게 보이차, 카페인이 소량 함유가 되어 있어서 대사에도 이게 이제 운동을 할 때 교감신경이 이제 활발해지면 운동이 조금 더 잘 되거든요. 근데 이제 카페인 성분이 그 교감신경의 활성도를 조금 더 민감하게 이제 일으킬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이차 안에 있는 갈산 성분이 체지방의 그 감소에도 특허를 받았는데, 도움을 준다고 이제 인정을 받았는데, 이제 카페인도 소량 들어가 있어서 저는 아마 이거 덕을 좀 많이 봤던 것 같아요, 보이차를. 그리고 오늘은 등 운동 할 때 코르셋 차고 할 건데, 여기 안쪽까지 제가 오늘 채워 넣을 거예요. 물 마셔가지고. 제가 쉽게 차는, 쉽게는 아닌데 지금 이만큼 그냥 늘리지 않으면 요만큼이에요. 저도 <laughs> 이만큼인데 얘를 내가 하고 싶은 부위를 이렇게 접는 거예요. 접으면 이렇게 걸 수 있는 고리만 남거든요. 얘가 탄성이 조금 있어요. 그래서 쭉 잡아당겨서 이렇게 거는 거예요. 걸어서 이제 그 밑에 다시 거는 거죠. 이렇게 걸 수 있는 고리를 드러내지 않으면, 제가 처음에 이것 때문에 이게 옷 입는 게 진짜 힘들었거든요. 근데 한번 알아내니까 쉽더라고요. 혹시나 구매하실 분, 아이고, 혹시나 구매하실 분 계실까 봐. 저는 뭐 추천, 비추천, 아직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어요. 제가 그동안 샀던 다이어트 아이템 중에 솔직히 비추천이 더 많거든요. <laughs> 옛날에 제일 비추천하는 게 바르면 땀난다는 다이어트 크림. 그게 제일 비추천. 사지마, 사지마. 전혀 안 나요, 전혀. 그래서 내가 땀이 안 나서 이거 바르는데 땀 안 나는데 어떻게 해요? 물어봤더니 그거 바르고 땀복 입으래요. <laughs> 그거 안 바르고 땀복 입어도 땀은 엄청납니다. 그래서 그 이후로 안 써요. 가격도 10만 원이 넘었던 것 같은데. 하면 처음에 이제 봤던 그 모양보다 이런 데가 좀 잡혀주죠. 근데 좀 더 써보면서 제가 리뷰를 남겨야 될 것 같아요. 뭐 혹시나 제 거 보시면서 아, 그냥 무조건 따라 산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안 되니까, 사실 다이어트나 이렇게 제 정보 드릴 때 좀 조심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제가 그 아보카도 오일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 아보카도 오일 지금 끊은 지 한 3일 됐거든요. 근데 여드름이 이제 안 납니다. 여드름이 아니라 그러니까 약간 이렇게 계속 뽀드락지 같은 게 좀 나는데 그게 요즘에 좀 안 나요. 다행입니다. 자, 공복 체크. 아, 이 어깨가 너무 약해. 특히 좌우측이 너무 밸런스도 안 맞고 여기에선 조금 나오는데 어깨가 조금 더 이렇게 동그랗고 예뻤으면 좋겠어요. 지방은 진짜 많이 빠진 편이에요. 그죠? 지방은 그래서 등운동 화이팅!
이제 운동 끝나고 하은이 밥 해서 먹이고, 그리고 요렇게 오늘 탄수화물은 어제 하은이가 먹다 남긴 요 뭐지 이거 천혜향, 그리고 사과. 오랜만에 또 사과 먹어요. 어제 먹었나? 그저께 먹었나? <laughs> 그리고 단백질은 소고기 200g이랑 야채 양파랑 이거 양배추 전자레인지에 그냥 돌려버렸어요. 진짜 맛있겠다. 오늘은 탄수화물 많이 먹는 말도 바꿔요. 탄수화물 많이 먹는 날입니다. 양배추에다가 소고기에다가는 소금 간 살짝 했어요. 소금 간 살짝. 염분을 제한하면 안 된다고 우리 스승님이 그러셔가지고 이렇게 쌈을 싸가지고 맛있어. 이렇게 도시락 싸가지고 교회 가는 길이에요. 여기 쑥 현미가래떡 두 줄 에어프라이기에 굽고, 그리고 슬림바디빵 무지방유랑 계란 2개 넣고 이렇게 만들었어요. 2개. 하나 잠깐만. 이거 엄마 들어서 얼마나 있는지만 좀 보여주고 다시 손 잡아줄게. 이렇게 가득가득 담아왔습니다. 이제 가면서 오며 가며 계속 먹을 거예요. <laughs> 왕만두 사달라 그래가지고 <laughs> 교회 끝나고 만두 사달라고 <laughs> 길거리에. 와, 떡 먹는 시간 맛있겠다. 하은이랑 아빠랑 같이 공원에 왔어요. 근데 하은이 싱싱이 타고 아빠는 너무 <laughs> 빨리 뛰어가지고 숨차. 하은아, 양파는 맛있어?
뭐? 네. 뭐? 엄마 세 번 했어요?
엄마, 엄마.
<laughs> 너무 무거워. 지금은 폼롤러 하는 중인데, 아야, 한시도 가만히 있질 않은 우리 딸. 아야, 무거워. 어우.
엄마.
또 먹습니다. 현미가래떡 3줄, 얘는 고구마 3개 에어프라이기에 다 돌렸지요. 맛있겠다. 가족끼리 공원에 갔다가 집에 들어와서 너무 피곤한 거예요. 그래서 <laughs> 잠이 들었는데 저는 2시간 반, 하은이는 2시간 50분, 하은 아빠는 <laughs> 3시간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집안 정리를 싹 하고 하은 아빠랑 하은이랑 저녁 챙겨주고 저는 이제 마지막 유산소 운동을 하려고 합니다. 탄수화물 로딩을 오늘 했는데 조금 저번 주보다는 마음 편하게 진행을 했고 이제 근육의 회복을 좀 돕기 위해서 탄수화물을 집어넣은 것도 있고요. 그리고 원래는 낮잠을 정말 1시간만 잠깐 자고 5시쯤에, 5시, 6시 사이에 한 번 더 탄수화물을 넣을 계획이었는데 시간이 너무 늦게 돼서 일찍 이제 끝냈어요. 일찍 끝냈고 충분히 탄수화물은 이제 몸에 집어넣었고 체중도 한 1.5kg 정도 는 것 같아요. 이제 마무리 유산소 운동하고 오늘 일과 마치고요. 다음 주, 그러니까 내일부터 일주일 동안 이제 시합 디데이도 있지만 하은이가 어린이집 방학이라 봄방학이라 어떻게 잘 <laughs> 일주일을 디데이 날까지 지낼 수 있을지 저도 사실 궁금해요. 하은이가 얼마나 잘 도와줄지. 아무튼 오늘은 유산소 운동까지 마무리하고 이제 푹 쉬겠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